힘들고 어렵긴 하겠지만, 그리고 암울하고 절망적이기도 하겠지만, 국민 여러분, 미래를 향해서 우리의 역량을 믿고 대한민국의 역량을 믿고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당당하게 힘있게 나아갑시다. 가끔씩은 무리한 세력의 무리한 기도가 성공하기도 합니다. 조봉암 사법살인 됐지요. 농지개혁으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경제체제를 만들었습니다. 조선을 뛰어넘어 새로운 대한민국이 실질적으로 자리 잡게 된 가장 큰 공적은 바로 농지개혁에 있습니다. 그 훌륭한 정치인이 사법살인됐습니다. 인혁당 아십니까? 네. 그 억울한 선생님, 그냥 동네 필부들이 왜 그렇게 하루아침에 처형장에 이슬로 사라졌습니까? 김대중은 왜 아무 한 일도 없이 내란 음모죄로 사형을 받습니까? 죽은 사람도 있고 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번에는 반드시 살아서 반드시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지지 않습니다. 결코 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겨서 희망이 있는 국민들이 존중받는 나라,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 인정받는 제대로 된 민주공화국 반드시 만들어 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